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알트 차트 보시게 되시면은 자, 3,500원대에서 눌림을 마무리하고 나서 양봉들이 계속해서 이어지면서 지금은 얼마? 자, 5,200원대까지 올라온 상태입니다. 자, 중간중간 조정 캔들이 섞이긴 했지만은 자, 저점 계속해서 위로 올라가고 있고 최근에는 장대 양봉과 함께 거래량 크게 붙어 나가면서 추세 한 번 더 가속화된 모습이죠. 자, 다만 이제 5,500원 그 위로 올라갈 때마다 윗꼬리가 조금씩 생기고 있어서 짧은 조정과 눌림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라는 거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상승 추세 종목에서 단기 고점과 눌린 타점, 이게 구분이 확실하게 해야 되는 거, 그게 바로 핵심인데, 자, 그 매매 타이밍 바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구독자방 저희 95명 정도 함께하고 있는데 저희 딱 150분까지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들어오는 방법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 눌러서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여러분 같이 도움 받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